세 번째 참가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레이더 돌려주시죠. 두루두루두루두 두루두루. 와, 저 잠깐만요. 저기 지금 아주머니 한 분께서. 어, 등 떠밀려 나왔어요. 나 나오세요, 네. 자, 등 떠밀려서 나오시는 분 오늘 많아요. 근산 초등학교 4학년 최원입니다. 노래 안 부르고 싶은데 엄마가 한우 때문에 밀어 밀어낸 거 아니에요 혹시? 아닌데. 요 그럼 어떤 평소에 어떤 노래 좋아해요? 어, 진성 노래. 진성 선배님 노래를 좋아한다고요? 동전 인생이야. 와, 동전 인생? 네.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던 것 같은데 동전 인생을 어떻게 부르려고? 몇점 정도 나올 것 같아요? 98점이요. 와 대단합니다. 98점을 받을 수 있답니다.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습니다. 자 어린 친구니까 키몇개 올려줘요. 두 개요. 두 개. 두개 올려줘요. 오, 키를 두 개를 알아. 내가 볼 때는 고수야, 고수. 자 지금 바로. 홍준이 색, 틀려드리겠습니다. 박수! 은주리 화이팅! 뭔가 지금, 뭔가 지금. 지약한 동전 같았던 후우! 내 바보 그 누가 할까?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날 아픔 속에는 <laughs> 경품 추첨하겠습니다. 자 뽑아야 돼, 뽑아야 돼. 하나, 둘, 셋. 어우, <laughs> 그래도 은율군이 가볍다. 네. 자, 아, 이거 글씨체가 내 글씨체인데. <laughs> 이건 내 건데 이거. 야! 야, 앞에 보여주세요. 뭐예요? 경 경조사 축하 영상. 나태주 선물 일 선물 일회 나태주 거. 바꾼 거 아니고 나태주 거. 나태주 삼촌 좋아요, 안 좋아요? 지금 처음 봐가지고 지금 처음 가가지고. 그럴 수 있어요. 네, 그럴 수 있어요. 자, 은율군 차렷. 경례. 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마워요. 잘했어요. 야.